17년간 당뇨약 3가지를 드시던 분이 지금은 한 가지만 드십니다. 공복 혈당 180에서 120으로 떨어졌고 손끝 저림은 사라졌어요. 무엇을 바꾸셨을까요? 특별한 약도 비싼 건강식품도 아니었습니다. 편의점에서 1,000원짜리 하나를 식사 15분 전에 드신 게 전부였어요. 처음 이 얘기를 들으셨을 때 믿기시나요? 저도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저는 25년간 당뇨와 혈당 변화를 연구해온 생활의학 박사 이정민입니다. 현장에서 수많은 분들의 변화를 관찰하며 약이 아닌 생활 속 관리 습관을 알려드리는 일을 해왔어요. 25년 전 연구를 시작할 땐 저도 혈당은 약으로만 조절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수천 명의 사례를 보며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약도 중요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약보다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70대 후반 어르신은 17년 동안 약을 꾸준히 드셨지만 혈당은 계속 불안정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셨죠. 그런데 단 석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비결은 정말 단순했어요. 식사 전 15분, 편의점에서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것 하나를 드신 것뿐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혹시 혈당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약을 드시는데도 혈당이 잡히지 않아 답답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지금까지 알고 계셨던 혈당 관리에 대한 모든 생각이 바뀔 거예요. 혹시 지금 의심이 드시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법으로 혈당을 관리하고 계신지 들려주세요. 71세 김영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17년째 당뇨로 고생 중이셨습니다. 공복 혈당은 180 이상, 당화혈색소는 늘 8점대였어요. 약을 3가지나 드시면서도 몸은 무겁고 손끝은 늘 저렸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고 예전에 좋아하시던 등산은 엄두도 못 내셨어요. 김영수님의 부인께서 제게 찾아오셨을 때가 기억납니다. 눈물을 글썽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편이 예전처럼 등산을 가고 싶어 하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 너무 속상하다고요. 약도 제때 먹고 정기검진도 꼬박꼬박 받는데 왜 좋아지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남편이 점점 의욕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는 게 제일 힘들다고 하셨어요. 그때 제가 제안드린 게 바로 식사 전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처음엔 김영수님도 의심하셨어요. 이게 무슨 도움이 될까? 지금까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소용없었는데 싶으셨대요. 그래도 부인의 간곡한 부탁에 일단 일주일만 해보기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일주일 만에 손끝 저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우연인가 싶으셨대요. 그런데 2주, 3주가 지나면서 확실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어요. 한 달 뒤에 혈당을 재보니 160대까지 내려가 있었습니다. 석 달 후엔 당화혈색소가 6.9로 떨어졌고요.
지금 김영수님은 어떻게 지내실까요? 다시 등산을 다니고 계십니다. 약도 담당 선생님과 상의해서 한 가지를 줄이셨어요. 물론 약을 줄이거나 조절하실 때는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습관은 약과 함께 병행하는 관리법이에요. 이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비밀은 정말 단순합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방법 속에 혈당을 안정시키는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혈당 안정과 직접 연결되는 습관들을 하나씩 과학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위 배출 속도가 늦어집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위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내려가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일본 도호쿠대학교 연구팀이 60대 이상 당뇨 환자 200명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요. 식전에 단백질을 먼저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폭이 30%나 줄었다고 합니다. 김영수 님이 바로 이 방법으로 석 달 만에 당화혈색소를 8.3에서 6.9로 낮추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반신반의 하셨는데 손끝 저림이 줄어드는 걸 느끼시면서 확신이 생기셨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한 느낌이 들고 계단을 올라갈 때도 숨이 덜 차는 걸 느끼셨다고 해요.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식사 15분 전에 편의점에서 단백질이 들어간 간단한 간식을 드시면 돼요. 삶은 계란 하나, 작은 우유 한 팩, 아니면 무가당 두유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1,000원에서 1,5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단맛이 들어간 음료나 간식은 오히려 혈당을 올린다는 거예요. 성분표를 꼭 확인하시고 당이 적게 들어간 걸 고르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까지는 공복에 바로 식사하셨나요? 그렇다면 내일 아침부터 한번 바꿔보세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단백질은 탄수화물보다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그래서 식사 전에 단백질을 먼저 드시면 자연스럽게 밥을 덜 먹게 돼요.
한국영양학회가 65세 이상 어르신 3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단백질을 먼저 섭취한 그룹의 식사량이 평균 20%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밥 한 공기를 덜 먹으면 혈당이 얼마나 안정될까요? 69세 박정숙님은 원래 밥을 한 공기 반 정도 드셨는데 이 습관을 시작한 후로 한 공기로 줄어들었어요. 처음엔 배가 고플까봐 걱정하셨는데 오히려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니까 오후에 간식도 덜 찾게 되셨대요. 그 결과 식후 혈당이 200에서 150으로 50포인트나 낮아졌습니다.
반글자 간식을 미리 챙겨두는 게 핵심이에요. 편의점에서 구하기 쉬우니까 부담도 없죠. 냉장고에 항상 계란이나 우유를 준비해 두시면 식사 전에 바로 드실 수 있어요. 하루 한 끼만 실천해도 충분히 변화가 시작됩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침, 점심, 저녁 중에 한 끼만이라도 식전 15분에 단백질을 먼저 드셔보세요. 혈당 변화는 매일의 기록에서 패턴이 드러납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계로 숫자만 확인하고 넘어가시는데 그걸 기록으로 남기시면 정말 큰 차이가 생겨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당뇨 환자 1000명을 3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 자기 기록을 꾸준히 한 그룹의 혈당 조절 성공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김영수님은 매일 작은 수첩에 기록하면서 본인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깨달으셨어요. 예를 들어 저녁에 국수를 드시면 다음날 아침 혈당이 높고 고구마를 드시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더라는 걸 알게 되신 거죠. 이런 패턴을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 몸이 어떤 음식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 작은 수첩 하나만 준비하시면 돼요. 공복 혈당, 식후 혈당, 그리고 그날 드신 음식을 간단하게 적는 거예요. 거창하게 쓸 필요 없어요. 아침 공복 140, 아침 식후 180, 오늘 아침 밥 반 공기에 된장찌개. 이렇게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수치보다는 흐름을 보는 거예요. 오늘 혈당이 높게 나왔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일주일, 한 달 단위로 전체적인 변화를 보셔야 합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이틀 빠뜨리면 포기해버리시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100% 완벽하게 실천한 그룹과 80%만 실천한 그룹의 혈당 개선 효과가 거의 비슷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80% 실천 그룹이 장기적으로 더 꾸준히 유지했어요.
김영수님은 여행을 가셨을 때도 이 습관을 지키셨어요. 여행지에서도 편의점에 들러서 작은 단백질 간식을 챙기신 거죠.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스트레스 받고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하루라도 빼먹었다면 자책하지 마시고 내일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작은 변화를 시작한 지 벌써 며칠이 되셨을 거예요. 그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 나는 당뇨 환자다라는 생각에서 나는 혈당을 관리하는 사람이다로 마음을 바꾸는 순간 몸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스스로를 환자로 규정하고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몸도 바뀝니다.
김영수님이 바로 그러셨어요. 당뇨가 있어도 내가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하게 살 수 있다로 마음을 바꾸시며 등산을 다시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10분도 못 걸으셨는데 꾸준히 하시니까 지금은 1시간씩 산을 오르세요. 스스로에게 나는 할 수 있다고 말해보세요. 그 말이 여러분의 몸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 5가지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갑니다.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식사량이 줄고, 식사량이 줄면 혈당이 안정되고, 혈당이 안정되면 몸이 가벼워지고, 몸이 가벼워지면 움직이고 싶어지고, 움직이면 혈당은 더 안정됩니다. 이제 이렇게 달라진 일상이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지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식사 전 15분에 단백질을 먼저 드시는 것 외에도 혈당을 안정시키는 생활 속 습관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이걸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이 습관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를 실천하면 다른 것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몸은 리듬을 좋아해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몸이 그 시간에 맞춰서 인슐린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거예요. 반대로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몸이 혼란스러워하고 들쑥날쑥해집니다. 아침은 8시, 점심은 12시, 저녁은 6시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지키시면 돼요. 물론 완벽하게 맞추긴 어려우니까 1시간 정도 오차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큰 틀을 유지하는 거예요. 특히 저녁 식사 시간이 중요한데요. 너무 늦게 드시면 다음날 아침 혈당이 높게 나와요. 가능하면 저녁은 7시 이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셔야 소화도 잘 되고 혈당도 안정돼요. 식사 시간이 일정해지면 단백질 먼저 먹기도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하루에 물을 2리터 정도 마시는 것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노폐물도 잘 배출돼요. 특히 혈당이 높을 때 물을 마시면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면서 혈당이 조금 낮아지는 효과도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30분 전에 한 잔, 자기 전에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부담이 없어요. 한 번에 많이 마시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식탁 위에, 거실 탁자 위에, 침대 옆에 물컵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눈에 보이면 자연스럽게 마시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물 대신 음료수나 커피를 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니까 피하셔야 합니다. 물이나 보리차처럼 당이 없는 음료를 드세요. 식사 후 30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는 습관도 혈당 관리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운동이라고 하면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냥 동네 한 바퀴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식사 후에 움직이면 근육이 당을 에너지로 사용하면서 혈당이 낮아져요. 특히 저녁 식사 후에 산책을 하시면 좋아요. TV 보시다가 잠깐 나가서 10분만 걸어도 다음날 아침 혈당이 달라집니다. 날씨가 안 좋으면 집안에서라도 제자리 걸음을 하세요. 거실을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건강을 지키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게 중요한 거지 어디서 하느냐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산책이 습관이 되면 단백질 먹기, 일정한 식사 시간 지키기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왜냐면 몸이 건강해지는 걸 느끼면서 다른 습관도 지키고 싶어지거든요. 수면 시간도 혈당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고 그러면 혈당도 올라가요. 하루 7시간은 자셔야 몸이 제대로 회복됩니다. 특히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늦게 자면 다음날 혈당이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시간을 줄이시고 방을 어둡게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누우세요.
잠이 안 오신다고 해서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시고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책을 읽으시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충분히 주무시면 다음날 아침에 단백질 먼저 먹기도 수월해져요. 피곤하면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잘 자는 것이 모든 습관의 시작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무리한 단식이나 과한 운동은 오히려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어떤 분들은 혈당을 낮추려고 밥을 거르시는데 그러면 다음 식사 때 혈당이 더 높이 올라가요. 또 갑자기 무리하게 운동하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어서 위험합니다. 천천히 조금씩 꾸준히가 답입니다.
단맛 음료도 절대 피하셔야 해요. 목이 마르다고 해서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특히 공복에 단 음료를 드시면 정말 위험해요. 과일 주스도 건강할 것 같지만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물이나 보리차처럼 당이 없는 음료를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건강한 간식으로는 삶은 계란, 무가당 우유, 무가당 두유, 치즈 한 장, 작은 견과류 한 봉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걸 항상 냉장고에 챙겨 두시면 식사 전에 바로 드실 수 있어서 편하죠. 일정한 식사 시간을 지키시고 꾸준히 물을 마시시고 조금씩이라도 움직이시면 몸에 리듬이 잡힙니다. 오늘부터 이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시겠어요? 하나씩만 실천해도 분명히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 무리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세요. 이 5가지 습관이 서로를 강화하면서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킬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왜 작은 습관 하나가 17년 혈당을 바꿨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했습니다. 약도 수술도 비싼 건강식품도 아니었어요. 단지 식전 15분의 작은 습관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삶을 되돌려 놓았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잘못된 상식은 혈당은 약으로만 조절된다 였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은 몸의 리듬을 바꾸는 생활 습관이었어요. 약도 중요하지만 매일 반복하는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17년간 혈당에 묶여 살던 김영수님은 이제 등산을 다니시고 박정숙님은 손주들과 여행을 다니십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작은 습관 하나를 꾸준히 실천하셨을 뿐입니다. 혈당이 계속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신장에 문제가 생기고 눈이 나빠지고 손발 저림이 심해집니다. 심하면 투석을 받거나 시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활력이 생깁니다. 하고 싶은 일들을 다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내일 아침 식사 15분 전에 편의점에서 1,000원짜리 하나를 드세요. 삶은 계란 하나, 무가당 우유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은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 한 끼만, 일주일에 5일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2주만 지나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포만감 유지 식단의 황금 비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밥, 반찬, 국의 비율을 어떻게 조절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는지 실제 식사 장면으로 보여드릴게요. 꼭 챙겨보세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실 분 댓글에 시작합니다 남겨주세요. 일주일 후 어떻게 변하셨는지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됩니다. 혈당은 약만으로 조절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이 가장 강력한 약이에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